드디어 TOTY nominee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이제 공개가 됐고 투표 이벤트가 나왔는데 전체 기간은 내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1월 28일까지고요. 투표 참여 기간은 내일부터 1월 13일까지, 그러니까 일주일도 안 한다는 거죠. 그리고 투표 참여 보상 수령 기간도 1월 13일까지입니다. 그리고 FC 모바일과 FC 온라인 콜라보 투표 참여 기간 및 보상 수령은 1월 28일까지고요. 콜라보 투표 참여 추천 보상은 1월 22일 날 별도로 공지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26 TOTY 출시 기념 보상으로 1월 22일 목요일부터 1월 28일까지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우선은 명단이 있어요. 뭐 뎀벨레부터 해가지고 라이스, 뭐 반다이크, 돈나룸마 등등 다 있고요. 일단은 되게 많죠. 메시, 호날두, 손흥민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 나와 있고 이벤트 보상을 보시면은 이벤트 센터에서 투표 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433 포메이션으로 기준을 잡고 공격수 3명, 미드필더 3명, 수비수 4명, 골키퍼 1명으로 투표를 완료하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항상 하듯이 그냥 하시면 될 것 같고 투표 참여 보상은 50억에서 500억입니다. 요즘 솔직히 말해서 1일 보상으로 최소 70억 이상 주는데 약간 참여 보상이 아쉽긴 하죠. 이렇게 나와 있고 콜라보 투표 참여 보상하시면은 이제 132에서 143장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도 보상 자체는 나쁘지가 않아요. 콜라보 투표 참여 추천 보상으로 26 얼토티 선수팩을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26 TOTY 출시 기념 추가 보상으로 투표로 완료한 감독님께서는 26 TOTY 출시 기념 보상을 추가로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22일날 공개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뭐가 이렇게 많아. 26 TOTY 출시 기념 추가 보상으로 26 nominee TOTY 선수팩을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보상은 되게 많이 주죠. 그래도 이제 내일부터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 오후 1시부터 또 점검이 끝나기 때문에 그때 들어가셔서 보상 받을 거 다 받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